내 사랑이야. 여보세요. 나 1년을 기다렸어.
그러니까.
와인도 있잖아.
이것이 화미랑면입니다.
닭볶음탕 라면.
나 파도 썰어서 가져왔어.
헐, 대박. 썰어서 갖고 온 거야, 집에서?
어, 너 먹으라고.
집에서부터? 언닌 너무 너무 고급 노비야.
보쌈김치. 보쌈김치 수육하고 먹어야 되니까.
헐.
그리고 이건 돌체 슈톨렌. 그리고 바로 고기.
이러고 있네.
나 늘 마트 갈 때도 늘 효비 컨텐츠 생각나. 김장 시즌이니까 수육 먹는 거 하면은 괜찮겠지?
휴, 정말 언니는 늘 내 생각뿐. 자나깨나.
나는 진짜 나
나의 입신양면 생각뿐.
야들야들.
정말 언니는 대감집 노비를 했어야 했는데.
대감집 노비했다면 이렇게 행복할 수 없었을 거야. 남이 밤에 나를 찾지 않으면은.
<laughs> 진짜 왜 이렇게
맞잖아.
욕정이 왜 이렇게 많아.
언니 나 너무 배고파.
진짜 배고파.
언니 나 너무 배고파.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Hi 로비, 효비 로비, 쇼비로비, 로비로비. <laughs> 오늘 노비 언니가 수육 삶아줬어요. 그리고 이건 비빔면, 이건 김치. 잘 먹겠습니다.
짠!
미쳤네. 진짜 잘 삶았지?
야들야들. 좀 올리고.
마늘은 언니? 마늘도 하나 올려야지.
아, 너무 커. 안 돼.
마늘도 하나 올려야지.
아, 너무 커.
올리라고. 내 사랑이야. 와, 근데 지옥을 맛봤다. 마늘 맵다. 맵지?
안 맵다.
아니, 지는 마늘 이거 한 입 비워 먹고.
응? 언니
응.
인성 뭐야?
아, 한 입.
하긴 매울까봐 마늘 총총짜리 베어 물고.
역시 수육에는 마늘이야. 야. 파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씹는 맛이 있어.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이 마늘 구경하려고 가져온 거야?
응?
왜 안 먹어? 한 입에 싹 먹어.
응.
알았어. 알았어요. 관심 좀 꺼봐 일단.
너무 미어캣 같았어.
맛있다.
응.
응. 김장철에 수육 한번 먹어줘야 돼.
맞아. 김장은 안 해도 수육은 먹어야 돼.
의무야. 거기 있잖아. 응.
너무 야들야들해.
응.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너무 맛있어.
청국장 걔네 엄마가 해줬어.
너무 맛있다.
나 또 이렇게 할 줄 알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소짜리 시키면 되나?
응.
해추가 해봐라.
추가했어.
뭐야? 나 회 별로 안 먹는데도?
그럼 하지 말자. 왜 안 먹어?
나 소면 더 많이 먹어. 나 회 잘 안 먹어.
이렇게.
너 왜 고기 있는데 또 먹어?
어, 미안.
언니!
언니!
언니 멱살 잡아 빨리!
아니 나 억울해. 언니들 한 점씩 먹을 때 나 반으로 쪼개 먹었단 말이야 계속.
그게 무슨 상관이야? 너 원래 그렇게 해야지!
그니까. 바보 같은 거였지.
내가 너무 행복해?
아, 잘 먹었다.
응.
응.
먹을 거야?
당연하지.
칸으로 먹을 거야? 던킨으로 먹을 거야?
나 연하게 먹을래.
그래.
한꺼번에 타서
소면이.
아니, 소매 너무 많아가지고 안 섞이는데요. 회 별로 없다. 안 먹는다 약속했다.
아까부터 이렇게 싸가지 없게 말해? 언니 먹자.
빨리 와!
아, 너무나 야생동물 같아.
뒤에 약간 <laughs> 항상 시켰던 데 아니야?
너무 상큼해.
이거 회 먹어도 돼.
먹고 있는데요?
응.
뭐야, 졸라 많이 먹고 있었네.
나 한 개도 안 먹었어 아직까지.
많이 먹어.
응. 많이 먹으면 또 눈치 줄 거지만 그래도 많이 먹어. 눈치 주고 싶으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알아서 하는 거 안 돼.
안 돼.
내가 알아서 할게, 제발.
효비 알아서 하는 걸 절대 못 보지.
한 입 먹을 때마다 허락 먹고 먹어야 돼.
응.
아줌마가 사는 거예요?
아줌마 많이 먹지.
갑자기 말 돌리죠. 너무 시원해.
응. 만큼. 필 들어갑니다.
야항.
아니 언니 그럴 필요가 없다고. 제발.
나 근데 아니 소매 더 좋아.
제발 그러지 마.
언니 미안하게 하려고.
그니까.
여기 주면 여기 주고.
아 제발 그러지 마.
아니, 효비가 줬어.
이쪽 신사분께서 보내신 겁니다.
효비가 보내주셨습니다. 아, 근데 레알로 나 소매 많이 먹고 싶은데?
No, 절대.
아니, 입 벌려. 강제로 먹어야 돼.
맞아.
아, 배부르다. 이제야. 이긴 배부름.
나 배부를까봐 좀 멈췄어.
그니까 언니 머리 쓰는.
나 도대체 맛있게 먹으려고.
그니까 언니 머리 쓰는 걸 보고.
여보세요?
얘는 초코 추러스야.
아, 나 초코소스 안 좋아해.
그럼 2등분. 손가락 잃어버리는 거 아니지?
<laughs> 이거는 이것도 반 반?
응.
따뜻해.
그건 흑떡흑떡이야.
입김이.
이거.
이것도 반?
언니 안 먹을 거야?
아, 이거는 3등분.
맛있는 것도 기가 막히게 하네.
그니까 맛있는 거 기가 막히게 하네.
그거에서.
흑임자 안 좋아하는데 이럴 때만 좋아해.
그래? 내가 가운데 먹을래.
응.
아싸!
왜 좋아해? 가운데가 맛있어?
왜냐면 여기 떡이 빠졌거든.
흑떡은 떡이 있어.
그렇네.
언니, 시멘트 써는 소리가 나. 나 그래서 초코사면서 묻지도 않고 가서 먹었어.
알았어. 이건 반?
응.
오씨, 딱딱해.
크림 브륄레 너무 달콤해. <laughs> 나무 잘린 거 아니죠? 크림 브륄레 내 취향.
언니 이거.
너무 맛있어.
언니 나도 크림브륄레 가생이 먹어도 돼?
먹어.
고마워.
수비 정말 아낌없이 남은 수비수.
너무 맛있어.
크림 브륄레 너무 맛있다.
음. 음.
겉 바삭함에.
아니, 포크 안 쓰세요?
맞다. 포크 있지.
음.
아, 돌체 상장하면 <laughs> 주식 사야지.
나 영끌이야.
그러니까 영끌.
근데 노홍철이 산다. 그럼 사 안 사?
<laughs> 아니, 노홍철님 본인 빵집도 있으면서 왜 남의 빵집 주식을 사?
노홍철이 산다. 그럼 사 안 사? 근데 사람들 이거 다 아실까? 왜 노홍철이 왜 나왔는데?
농반꿀?
응.
아, 노반꿀?
응.
주식 용어 중에 노반꿀이라고 있는데 노홍철 반대로만 하면 꿀. <laughs> 그래서 너무 망하니까 사람들이 이쯤 되면 정준하도 노홍철 때문에 망한 거다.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난 흑떡 먹어야지.
가운데 먹은 줄 알고 지금 노려봤잖아.
그니까 나도 순간 내가 분명 확인하고 이 끝에 부분을 확인하고 먹었음에도 순간 내가 가운데 먹었나?
<laughs> 내가 노려보길래, 그치?
순간 진짜 내가 아주 듣고면서 이걸 뱉어야 되나 빼도 박도 못했어. 너무 맛있다.
슈톨렌 나 진짜 이거 나 1년을 기다렸어.
그니까 흑임자 최고. 흑떡 너무 맛있다.
음.
나 흑떡 시킬 거야.
이거는 님들 먹고 말할게.
알았어. 기다려줘. 솔레는 견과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크랜베리랑.
잠깐만.
언니 이거 제일 늦게 먹어라. 소영 언니 지금 입 근질근질한데 말 못하게 하고. <laughs> 약속했쥬.
언니 못 먹게 내가 두 개 다 먹을 수도 있어.
<laughs> 근데 이건 수기는 왠지 안 좋아할 것 같아.
응. 나 이런 맛 싫어해.
이런 맛이 어떤 맛인데?
약간 견과류 맛 있고 새콤한 맛 있고 이런 거.
견과류 맛.
건과일 같은 거.
난 슈톨렌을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
응. 난 슈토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나도 슈토렌 좋아하는 편 아니야?
근데 돌체 테리아니까 먹어봤어.
그럼 나 이거 먹어볼래.
안 돼, 내가 다 먹을 건.
한 입에 먹어.
잉, 그래.
맛있다.
난 지금까지 중에 흑떡이 제일 맛있어.
응.
너무 촉촉해.
응.
나 슈톨렌 또 먹어야지.
언니 다 먹어도 돼.
응.
너무 맛있다. 아, 드디어 초코나무 스프 먹어보다니.
말하고 싶었던 게 뭐야?
먹고.
잊었을 듯.
꽉 차서.
응.
이거 먹고, 아니 지금 꽉 차서.
응.
소외감 느꼈다. <laughs> 나만이 노언어를 해석하지 못했어.
걔는 내 눈치나 보지.
맞아. 하는 거지.
아니 근데 귀가 안 좋잖아.
응.
나 아까 집에 혼자 있었잖아. 소영 언니가 왔잖아. 그 한 5분 동안 소영 언니가 말한 것 중에서 반은 못 알아들었어. <laughs> 그냥 근데 응, 응. 내가 언니한테 어 뭐라고? 어 뭐라고? 이거 한 3번 물어봤잖아.
응.
그 이후로는 그냥 <laughs> 안 들려도 들리는 척했어. 나 너무 집에 혼자 있어서.
아, 그래 언니.
바질!
바질 먹어봐 언니.
싫어. 나 바질 별로 안 좋아해.
바질을 효비 저 나뭇잎에 있는 거 다 먹어도 이 맛은 안 날 거야.
<laughs> 효빈이 나무에 있는 효빈이 나무가 너무 웃겨. <laughs>
효빈이 나무 어머 왜 이렇게 없어?
얘가 맨날 가지치기해.
아니야.
효빈이 나무 갖고 와봐.
내가 한 게 아니라 지가 알아서 떨어진 거야.
원래 바질이 이렇게까지 자라나요? 아, 얘 죽어간다 이제 진짜로.
겨울이라서. 내가 맨날 햇빛 쬐주는데도.
갑자기 이 앙상한 나무 보니까 생각나는 게 스토리를 먹고 딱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완전 크리스마스 트리.
아.
크리스마스 트리에 막 엄청 주렁주렁 오너먼트가 달려있잖아.
아.
바질 맛있네.
엄청 다채로운 맛이 나잖아. 견과류 맛도 나고 과일 맛도 나고
야. 표현 오졌다.
아, 후추 넣었나 그리고? 왜 이렇게 톡 쏘는 맛이 나지? 알레르기인가?
바질의 맛.
<laughs> 알러지인가?
근데 나도 그랬어. 언니 한 입 먹어봐.
나 바질 알러지 있나? 왜 이렇게 톡 쏘지?
근데 이거 키워서 너 이거 피부 그런 거 아니야? 바질 알러지.
그런가? 얘 때문에 지금 내 피부가 이런가?
와인이랑 먹으면 진짜 존 맛있겠다.
아, 와인도 있잖아.
<laughs>
혹성 탈출 같아.
수육은 저거 뭐지? 막 바에 가보면은 자기가 먹던 와인 킵해놓는 거 뭐라 그러지? 그거 같아. 우리 집에다가 저렇게 와인 킵해놓고 언니 또 맛있게 먹으려고 와인잔 꺼내네. <laughs> 참나.
그리고 와인 따르면서 입에 있는 슈톨렌 다 먹을까봐 되게 천천히 씹었어.
천천히 씹고 있어.
어떻게 알아?
나 다 봤어. <laughs> 안 씹고 이렇게 물고만 있었어.
좋네.
너무 알기 쉬워. 혹성 탈출.
너무 알기 쉬운 사람이야.
이렇게 톡 쏘지? 진짜?
너 진짜 바질 알러지나 봐.
알려줘.
난 톡 쏘진 않았어.
후추 맛 난다 아닌가?
난 안 났는데.
돌쇠한테 물어봐.
에휴, 죽을 수밖에 없는 건가 겨울에는?
겨울에는이라니. 너를 탓해.
응? 너를 탓하라고?
응.
나 열심히 키워줬는데? 이렇게까지 자랐잖아.
네가 살고 싶으면 얘를 죽이는 게 나을걸.
원래 키 이만했는데.
슈톨렌 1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어. 내년까지 존버다.
그니까. 진짜 몇 시간 만에 3차까지 휘뚜루마뚜루 달려봤다.
응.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안녕! 뿅!
얼굴
아, 수비가 먹어야 볶음밥까지 먹는데.
왜 못 먹는다고 생각하냐고.
아, 미안. 진심 미안. 내가 또 이렇게.
그럼 먹을게! 먹는다고 이 새끼들아!
아, 진심 미안. 아침이 밝았습니다. 돼지들은 고개를 들어주세요. 번쩍.
굳었어. 이것이 화미랑면입니다. 양 늘리려고 버섯 때려넣음.
약간 싱거운걸?
아, 그래?
김치랑 먹으면 딱이겠어.
김도 있잖아.
응, 내 거만 깠어.
우리 수비는 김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수비 앞에 놨는데 수비가 다 줬어.
어? 아무에게도 사랑을 받지 못한 효비.
<laughs> 뭔가 엄청 새콤한데?
새콤하다고?
알레르기다.
언니 못 먹겠다.
마늘 좀 썰어 놓을 거야.
통마늘 넣어서 각자 씹어 먹자. 지금이라도 넣을까? 뜨거울 때?
아니?
그래. 양이 적더라고.
그니까.
11,900원인가?
썩을만하네.
응.
진짜 맛있다.
응.
시즈닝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네.
응.
응.
엄청 쫄깃쫄깃하면서도 이렇게 두꺼워서 막 이렇게 맛이 안 배는 그런 건 아니야.
부드러워.
응.
꽤 가격 대비 잘 만든다.
음. 곱창이랑 닭 양만 보면은 그렇게 잘 만든 것 같진, 가격 대비 잘 만든 것 같진 않고 딱 적당하게 만든 것 같은데.
맞아. 그러네.
버섯이랑 당면은 내가 넣은 거니까.
그렇지. 너네 나 먹을지 안 먹을지도 몰라 생각 안 했는데 이렇게 많이 만든겨?
오늘 당연히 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응.
아.
당연히 계산에 넣었어. 왜냐면 때려서라도 깨웠을 것.
아.
감자 있었으면 좋았겠다.
응, 응.
감자 하나 있던데?
응, 그래?
응, 여기 아니야?
익기 시작하겠어. 섞어버려?
그건 내 희망사항.
치즈 맛 엄청 많이 난다.
그니까.
맛있다.
김에 싸 먹어보세요. 콜라 먹으러 가?
어.
나도.
그래?
언니는 소연이 의욕을 잃었어.
안 돼.
맛이 없는 건 아니야. 그때 하던 맛이랑 달랐을 뿐.
언니 만족시키지 못해서 너무 자책감이 느껴져. 언니 그만 먹는 거야?
누워버리는 거라고?
산속으로 들어갔어.
키 컸네?
그러니까 성장했노? 성장캐. 아, 콜라 맛있다.
치즈볼이 너무 많이 남아버렸어. 아깝다.
3개나 먹었다.
응? 수비가 한 개도 안 먹은 거야?
나 한 개 먹었는데?
어?
나 아까 여기 디스플레이 하기 전에 다 먹었잖아.
나도 3개 먹었는데?
한 개 먹었는데? 나 앉자마자 한 개 먹었어.
그래? <clears throat> 내가 2개 먹었나 보다.
중에?
지금 이 집에 귀신이 사는 거라는 게 더 중요하지.
그니까. 얼마나 중요한 일이야. 김치가 익은 김치 됐어.
응. 맛있는데?
사온 지 한 달 만에 이룬 쾌거. <laughs> 살 때는 익은 김치가 아니었지만.
웃기다. <laughs> 한 번 더. 땅콩을.
내가 사장님한테 익은 김치 달라 그랬는데 한 달 뒤를 내다보셨어. 다시마에서 그렇게 감칠맛이 날 거란 걸 어떻게 알고 물에다 넣어본 걸까?
그러니까. 그것도 말려가지고.
갓조상.
그리고 고사리도 먹고 사람이 뒤졌으면 안 먹을 생각을 해야지. 삶아 먹을 생각을 왜 했을까?
이게 다 보릿고개 때문이다.
그래서 총평은?
근데 너무 당면이랑 버섯을 많이 넣어서 <laughs> 이게 쿠캣인지 뭔지 너무 변환되어 버렸어.
닭볶음탕 라면! 닭볶음탕 라면입니다.
라면 매니아 유재석님이 극찬하신 닭볶음탕 라면! 이번에는 신라면이 아니라 열라면으로 끓여봤어요. 맛있다. 김치! 감자 먹고 싶은 수빈이.
채소 가득 닭볶음탕이었잖아.
응. 양이 꽤 많아. 우리 이거 먹고 뭐 먹지?
베라 아이스크림.
야! 와, 라면 국물에 밥 비벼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아, 역시 뜨거운 음식은 뜨겁게, 우리 강산 푸르게. 뜨거운 음식은 뜨거울 때 먹어야 아주 제맛입니다.
우리 가서 푸르게 뭐야, 씨.
<laughs> 약간 공익 광고 같죠? 뜨거운 음식은 뜨겁게.
되게 달다 오늘 먹으니까.
그때도 좀 달았잖아.
다리 하나 찹쌀. 왜냐면 두 개 있었어. 뾰롱.
이 시큼한 김치랑 잘 어울리는군.
흐흐. 어제 그렇게 배가 부르다고 하더니 또 들어가네.
응.
배라 무슨 맛이야?
까먹었어. 저 슈퍼맨 의자 가지려고 샀는데 의자 앉자마자 부셔졌어.
엥?
그래서 바꿀라 가져왔어.
언니가 잘못한 거 아닐까?
아니야, 그저 무게하중 120kg인데 내가 120kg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거 맛있긴 한데 그렇게 라면 매니아 유재석님이 극찬할 만큼의 맛인지는 모르겠어.
맞아.
슈팅스타 이 자식. <laughs> 결국 언니도 슈팅스타를 먹게 되는 몸이 되어버렸어. 이래놓고 왜 어렸을 때 나한테 그렇게 슈팅스타를 못 먹게 했지?
아니, 어렸을 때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먹는 건 진짜 특별한 일이었잖아요. 내 용돈으로도 못 사 먹는 그런 비싼 고귀한 간식이었다고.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먹을 수 있었어. 근데
아,
맛을 고를 때마다 효빈이가 맨날 동네 슈퍼에서도 사 먹을 수 있는 슈팅스타를 고르는 거예요.
제 맘 아닌가요? 난 먹고 싶은데 <laughs> 왜 못 먹게 하냔 말이야.
아, 이거 동네 슈퍼에서도 사 먹을 수 있잖아.
못 사 먹었어. 동네 슈퍼에서 그 슈팅스타 콘이었어가지고 콘 비싸서 못 사 먹었어. 늘 빠삐꼬 이런 거나 먹었지. 근데 어렸을 때는 이거 진짜 비싸 보였는데 크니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어렸을 땐 재벌들만 먹는 줄. <laughs> 소유 언니가 지금 카톡에서 배 아프다, 배 아팠다 그래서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뭔가 나 너무 장이 약해 이러는데 장이 소화할 수 있는 능력보다 넘어서 먹어서 그런 걸까? 일리 있어. 근데 좀 이득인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정도 소화시킬 수 있는데 이렇게 먹으면은 이거 나머지는 그냥 내보낸다는 거잖아. <laughs> 그러면은 먹을 땐 즐겼는데 책임은 지지 않는 구조. 이득이죠. 엄마는 외계인이 왜 이렇게 초코볼이 안 나오는 거야? 휴.
이 나쁜 사람들.
발견!
준비!
아, 또 발견! 뭐죠 이건? 연속 3개 발견!
아, 또 발견!
안 먹어. 나 다른 거 먹고 싶어. 민트 초코칩.
아, 이제 나는 초코볼을 건네지 않고서는, 캐내지 않고서는 갈기질을 하지 못하는 몸이 돼버렸어.
초코볼 왜 이렇게 잘 찾아?
<laughs> 자꾸 초코볼만 나와. 그렇게 먹고 싶어 할 땐 안 나오더니 왜 이렇게 초코볼만 나오는 거야?
이제 배부르다. 커피 한 잔 싹 타보리라.
휴. 또 초코볼을 만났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초코볼 여기 또 있어. 휴.
초코볼 하나 먹어줘야겠어. 어딨어?
여기.
어디 있는 거야?
여기!
봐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걸 못 찾나 그래.
집중하면 나오는 진실의 혀.
자, 이젠 보이지?
<laughs> 아, 파서 주면 되잖아요. 굳이 여기를 이렇게 고고학자처럼.
언니, 이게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laughs> 알려주고 싶었던 나의 진심.
아씨. 묘하게 기분이 더러워.
<laughs>
빨리 설거지해.
잉! 언니가 해.
네가 해야지.
언니가 해야지!
네가 해야지.
왜 냄새 벨까봐?
응.
왜 우리 집 냉동실에 이렇게 냄새가 배는 걸까? 얼음도 냄새 다 배가지고 내가 버렸어.
안 돼.
이거 커피 타먹고 또 그거 씻으면 되겠다. 커피 지금 타먹을 만치 얼음은 있으니까 그거 먹고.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 더 어때요?